야옹야옹! 고양이 마리오 타임!
고양이 마리오 타임! 냐! 반갑다냥! 닌텐도의 신작 게임과 팁을 알려줄 야옹야옹 고양이 마리오 타임의 고양이 마리오다냥!
난 귀엽고 깜찍한 마리오 친구 고양이 피치다냥.
귀, 귀엽고 깜깜찍...
뭐냐?
아, 아, 아니다냥. 어쨌든 지금부터 닌텐도의 신작 게임 소개와 함께 깨알 같은 지식과 정보를 알려주겠다냥.
아, 기대된다냥.
고양이 피치, 요즘 우리 말투를 따라하는 녀석이 있다는데 알고 있냥?
에? 진짜냐? 어디냐?
어, 알고 있냐? 나 지바냥이 닌텐도 쓰리디에스에서 대활약한다냥.
바로 닌텐도 쓰리디에스 요괴워치의 지바냥이다냥.
아, 지바냥? 팬이다냥.
닌텐도 쓰리디에스 요괴워치는 같은 이름의 티비 애니메이션의 원작 게임이다냥. 요괴를 볼 수 있게 된 주인공이 요괴 친구들과 함께 곤란에 처한 진달래 마을 사람들을 도우는 스토리를 즐길 수 있다냥.
아, 요괴를 볼 수 있다니. 냐!
티비 애니메이션과 다른 점이 있다면 내가 직접 요괴와 배틀하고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냥. 특히 요력을 모아 필살 기술을 사용할 때는 터치펜으로 돌리고 두드리고 그려서 필살 기술을 펼칠 수 있기 때문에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다냥.
아, 지바냥이 귀여운 줄만 알았는데 화끈하기도 하다냥.
게다가 티비 애니메이션 주인공 윤민호의 친구였던 장세라도 게임에서는 주인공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 냐옹!
와우, 나 같은 여자에게는 딱이다냥.
그런데 고양이 피치는 보석 좋아하냥?
당연하다냥.
그럼 요괴워치를 산다면 내가 특별히 루비를 선물하겠다냥!
진짜냐?
짜잔! 이거다냥!
에? 진짜 보석이 아니잖냥. 실망이다냥.
에이, 이 요괴 메달 뒷면의 큐알코드를 닌텐도 쓰리디에스 요괴워치에 스캔하면 루비냥을 친구로 데려올 수 있는데 이래도 실망이냥?
와, 반짝반짝 신기하다냥.
이 루비냥 요괴 메달은 한정 수량이니까 갖고 싶으면 서둘러야 할 것이다냥.
정말이냐?
요괴 메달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점이 있다냥. 메달 뒷면의 큐알코드를 닌텐도 쓰리디에스 요괴워치로 스캔할 때마다 아이템이나 요괴 친구가 냥냥!
아, 당장 해봐야겠다냥. 요괴 메달을 갖고 있지 않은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
걱정하지 마라냥. 십이월 십구일, 이십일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열리는 닌텐도 쓰리디에스 요괴워치 페스티벌 체험존에서 체험을 하기만 하면 요괴 메달을 준다고 한다냥.
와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냥. 체험뿐만 아니라 투니버스 캐릭 아일랜드 레전드 양세찬, 요정 엔시아와 함께하는 요괴워치 박사의 도전나라 등 다양한 이벤트도 있으니까 꼭꼭꼭 가보길 바란다냥.
와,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다행이다냥.
한 가지 더! 특별한 비밀번호도 알려주겠다냥.
특별한 비밀번호? 뭘까냥?
이 비밀번호를 요괴워치 게임에서 쓰면 귀중한 아이템을 얻거나 요괴를 친구로 만들 수도 있다냥. 단 띄어쓰기 없이 정확히 입력해야 한다냥.
아, 비밀번호가 뭔지 궁금하다냥.
예, 같이 알려줄까냥? 자기 일은 스스로!
자기 일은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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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는 닌텐도 게임에 등장하는 올스타 캐릭터들의 대난투 게임이다냥.
많이 본 캐릭터들이 가득하다냥.
공격하고 공격하고 스매시 공격으로 화면 밖으로 뻥 날려버린 횟수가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이기는 게임이다냥. 스매시 브라더스 비법서! 자, 오늘은 마리오를 어떻게 잘 쓰는지 소개하겠다냥. 먼저 마리오의 액션을 봐라냥.
펀치 멋지다냥. 와, 발차기도 짱이다냥.
마리오는 밸런스 좋은 능력과 기술을 가진 캐릭터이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사용하기 쉬운 캐릭터다냥. 잘 보라냥. 조금 떨어져 있는 상대방에게는 통상 필살기인 파이어볼로 공격!
아, 하지만 상대방이 날아오는 아이템을 사용해 공격하면 어쩐다냐?
그럴 땐 횡필살기인 슈퍼망토로 상대방이 던지는 아이템을 반전!
아, 망토 좋아 보인다냥.
이번엔 아래 필살기인 범프!
어? 필살기 맞냐? 전혀 데미지를 주고 있지 않다냥. 실망이다냥.
아이, 데미지는 줄 수 없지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와, 스테이지로 돌아오려는 상대방을 밀어내다니 대단하다냥.
상대방이 점프해서 공격해오면 상필살기인 슈퍼 점프 펀치로 냐!
와, 공격할 방법이 없다냥.
상필살기는 스테이지에 복귀할 때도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니 잊지 말라냥.
오늘부터 연습 돌입이냐?
이번엔 풍요로운 자연 속 마을에서 자유롭고 활기찬 목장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소개하겠다냥.
아, 말만 들어도 딱 내 스타일이다냥. 어떤 게임이냐?
목장이야기 스토리 오브 시즌즈이다냥.
야! 캐릭터가 너무 귀엽다냥.
플레이어는 초록이 가득한 마을 떡갈나무 타운에서 목장 주인이 되어 나만의 목장을 운영하게 된다냥. 다양한 농작물을 수확하고 동물들을 돌보고 농작물로 맛있게 요리도 하고 옷을 만들기도 한다냥.
근사하다냥. 내 꿈이 바로 목장 주인이다냥.
그럼 플레이어 캐릭터부터 골라보라냥. 고양이 피치는 어떤 캐릭터로 할 거냥?
당연히 나와 비슷한 귀여운 여자 캐릭터로 할 거다냥. 피부색은 뽀얀 우윳빛으로, 헤어스타일은 어... 아, 이걸로 해야겠다냥.
고양이 피치보다 더 귀여운 것 같다냥.
뭐라고 했냐?
<laughs> 자, 다음은 나만의 목장에서 농작물을 만들어보자냥. 고양이 피치는 무슨 음식이 제일 좋냥?
좋아하는 음식이 너무 많다냥. 지금 먹고 싶은 건... 아! 호박 샐러드다냥.
알았다냥. 내가 만들어주겠다냥.
아, 정말이냐? 요즘 요리하니 수고양이가 대세라더니냥. 기대하겠다냥.
우선 농작물이 잘 클 수 있도록 땅을 갈고 씨앗을 총총총 잘 뿌린다냥.
호박 샐러드는 언제 먹을 수 있는 거냐?
아이, 기다려보라냥. 씨를 뿌렸으니까 물을 줘야 하자냥. 흠뻑 물을 주고
배고프다냥.
또 촉촉히 물을 주고.
뭐라냐?
아이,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냥. 계절이나 날씨 상황에 따라 농작물이 자라기 어려울 때도 있어서 잘 봐줘야 한다냥.
야, 실제 농사와 똑같군요.
맞다냥. 실제 농사처럼 비료를 잘 주면 더 좋은 농작물이 된다냥. 어허, 다 컸다냥. 이제 호박을 따볼까냥?
와!
요리에 필요한 재료가 준비되면 주방으로 가서 필요한 재료를 콕콕 선택하면 맛있는 요리 완성이다냥. 야하!
와, 정말 맛있겠다냥. 근데 만든 음식으로 먹기만 하냐?
아니다냥. 무역 스테이션에서 다른 나라로 보내거나 가게를 연 다음 물건으로 팔아서 돈을 벌 거다냥.
그런 것도 되냐?
외양간에서는 소, 양, 닭뿐만 아니라 알파카, 앙고라 토끼같이 신기한 동물도 키울 수 있다냥. 먹이를 주고 털을 빗겨주고 안아주기도 하면서 정성껏 돌보면 훌륭한 달걀이나 털 등을 얻을 수 있다냥. 털로 옷을 만들면 갈아입을 수도 있다냥.
내가 정말 원하던 거다냥. 빨리 해봐야겠다냥.
목장이야기 스토리 오브 시즌즈는 십이월 십칠일에 발매하니 그때까지 기다려달라냥.
아, 또 기다려야 하냐? 어? 저 닌텐도 쓰리디에스는 본 적이 없는 디자인인데 언제 새로운 색깔이 나온 거냐? 자세히 보니 크기도 다르다냥.
아하하! 이건 뉴 닌텐도 쓰리디에스다냥. 본체가 움직여도 쓰리디 화면을 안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이다냥. 뉴 닌텐도 쓰리디에스 엑스엘보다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편하다냥. 본체 커버도 바꿀 수 있다냥.
진짜냐?
이건 데코 커버라고 한다냥. 여러 가지 디자인이 이미 나와 있다냥.
아, 예쁘다냥. 근데 커버 가는 거 좀 귀찮다냥.
귀찮아하는 고양이 피치한테는 customize 서비스를 추천한다냥. 데코 커버를 선택하고 그 데코 커버가 끼워져 있는 뉴 닌텐도 쓰리디에스를 살 수 있는 서비스다냥.
와, 나 같은 우아한 고양이 레이디에겐 딱이다냥.
데코 커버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의 다운로드 버전도 처음부터 본체에 저장시킬 수도 있다냥.
냐옹! Customize 서비스 정말 대단하다냥.
Customize 서비스로 구입하면 선착순으로 마리오 트럼프와 다른 곳에서 구할 수 없는 마리오와 루이지의 크리스마스 카드를 받을 수 있다냥. 뉴 닌텐도 쓰리디에스 엑스엘도 좋아하는 소프트웨어를 미리 다운로드해서 구입할 수도 있으니 큰 화면의 본체를 좋아하는 사람도 체크해보길 바란다냥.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 있다냥.
와, 난 빨리 홈페이지 확인하러 가야겠다냥.
아하, 나도 같이 가자냥. <laughs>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자냥. 냥!